대망의 이제 님들 로버 신화도전 재합성권 신화도전을 할 때가 왔습니다. 예, 지금 방송 다른 분들 방송을 많이 봤는데 전부 다 실패했고요. 아직 성공한 사례는 없습니다. 방송에서 지금 재합성권으로. 어, 근데 솔직히 저도 실패할 것 같긴 한데 기대 안 하고 한다고 했지만 지금 얼굴에 다 티가 나가지고, 예, 이게 얼굴에 숨길 수가 없네요, 님들. 아, 아, 뭘 또 기대를 하냐, 님들. 근데 어, 십 퍼센트잖아. 너무 힘들어. 알고 있어. 아, 일단은 자, 다이아 패키지 사고요. 알고 있어. 너무 힘들 거란 거. 자, 일단 레오 픽업이랑 이거 다 샀고, 주간 소관이야. 하, 다 샀고. 마무님이 신화오너. 아, 그러면 이제 뽑기가 이렇게, 뽑기는 슈트 일단 선택을 하고, 레오는 따로 있죠. 어, 로보 픽업이랑 이렇게. 어. 뜨면 치킨 몇 마리냐고요? 그거는 뜨고 나서 생각을 좀 해볼게요, 형님. 예. 뭐 먼저 뜨면 치킨 쏜다 이런 거 이제 공약 하신 분들 보면 다 실패했더라고. 뜨면 생각하자 그런 거는. 어. 아하. 아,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갑시다. 하나씩 가볼게요. 천천히. 아. 나왔어. 오트. 하나. 하나. 오, 두 개. 아, 맞다. 야, 한 번씩 돌려볼 걸 그랬다. 아, 나 이것 때문에. 아, 돌려볼 걸. 아, 얘 해야 되는데. 방어사인데. 일단 뭐. 야, 이트까지 가능하네요. 오케이. 실패 시 이트까지 가능, 최대. 다 했죠? 할 건 다 했다. 어. 할 건 다 했어. 할 건 다 했어. 빨간 거 다 없애고 하고 싶어. 어. 신화 뽑았나요? 아니요, 이제, 이제 할 겁니다. 예, 이제 할 거예요. 준비는 다 끝났어? 야, 일단 이거 두 번 실패, 아, 전설 하나 확정이다. 전설 하나 확정이고요. 어, 와, 잠깐만. 여기서 한 마리 더 하고 만약 실패하면 세 마리 되네?
어, 이거 잘하면은, 일단, 하나 가, 봐보자. 한번 보고. 어, 신화 뽑았어요. 일단 전설 하나 확정. 가자. 하. 아, 일단, 천장 받기 전에 하나만 딱 성공하면 좋은데. 음, 하나 성공하면 좋, 좋은데. 전설업! 어, 뭐야. 야, 잠깐만, 공이 이러면 다시 올라가나요? 올라가나? 아. 에이. 한번 돌려보고. 예. 자, 천장전에 성공은 원래 국룰이네. 어, 천장전에 성공은 국룰인데. 넷마블의 이중사천에 공업에 배달을 하듯 신하고 경고님 어서오시고. 어, 야, 잠깐만. 어, 야, 좀 멈췄다? 잠깐 멈췄다, 이거? 멈췄다? 설마? 설마? 천장전에 성공? 어, 설마? 오! 오, 씨, 그래! 오, 나이스! 일단 나이스! 일단 나이스! 어, 일단 없는 거다. 와, 씨, 야, 바로 성공했. 야, 씨. 나 이거 재물 그런 거 상관없어요. 일단 성공하는 건 무조건 좋은 거니까. 예. 어, 잠깐만. 야, 이러면은 이거 받고, 요거 천장 받고, 이게 만약 중복이 되면 천장 받고, 만약 또 실패해서 중복 나오면 또 이제 도전이네. 다음 일억까지도 맞아있네. 일단 오늘은 안 되겠지만. 아, 그럼 오늘은 만약 안 돼도 님들 좋게 생각합시다. 예, 좋게 생각할게요.
You were gonna hurt me right or wrong.
일단 이거 한번 교체는 해야겠지? 그치, 님들? 미리 교체할까요?
I told you I can never be your girl.
어, 미리 교체해줄까? 뭔가 뭔가 교체를 해서 좀 흐름 좀 끊어야겠는데, 이거.
'Cause we were coming from
그러니까 돈 벌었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미리 교체 한번 해보자. 교체해볼게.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제발, 바로 중복더라.
We were young.
아, 괜찮아, 괜찮아. 조, 좋게 생각하자고. 괜찮아. 어차피 전설은 십이 퍼고 진화 뜰 건데 왜 교체를 하냐고? 아, 그래? 뽑아보고 하는 게 낫나? 아, 그런가? 일단 눌러버렸어? 일단 눌러버렸어? 어. 오케이. 일단 중복입니다, 님들. 중복이요. 외잼. 좋아요. 좋아요. 일단 이거 미리 확정 박아두고. 아, 미리 박아둘게. 아, 두 개.
맞아있고. 독립시행이죠. 자, 괜찮아요. 자, 일단 왔다.
For a dream
일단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자, 일단 왔다.
responsible.
드디어 왔다.
Your heart to my hand and left it broken.
아, 자. 그 다음 슈트, 슈트 먼저 하고, 슈트는 전설도전이에요, 님들.
And I
여섯 번밖에 내가 실패 안 했나, 슈트를. 아, 내가 슈트를 거의 안 해가지고, 님들. 거의 안 했었지? 로브만 있지? 어.
and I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자, 이건 재물이에요, 님들. 이건 재물이야. 아. 야, 야, 이것도 설마, 뭐야. 야, 내려갔다 올라갔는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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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야, 여기서 이제. 올라가, 올라가냐? 올라가냐, 설마? 올라가냐? 어, 어, 씨, 그래! 어, 이것도 놓고! 야, 슈트도 성공했어! 어이, 씨! 와, 일단 전설 두 번 연속 성공이에요? 뭐냐, 이거? 너 누군데? 누구야? 방금 누구였냐? 아, 일 티예요? 사이퍼 일 티야? 근데 지금, 야, 지금 여기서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여기서, 이거 나중에 볼게요. 여기서 나가면 안 돼. 기세를 밀어붙이자. 어. 기세를 밀어붙이자. 지금 나가면 안 돼. 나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 나 지금까지 아주 잘했어. 쟤도 아니야. 기대 안 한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넷마블 형님들. 예. 광민이 형님. 우리,
You were gonna have
기대 안 하는 건 거짓말. 졸라게. 자, 안 절게요. 예. 안 절고,
told you I would never be your girl.
아, 용서 어서 오고, 안 절고 갈게요. 예.
'Cause we were coming from two different worlds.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가자! 씨부레! 제발 가자! 제발! 제발! 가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야, 진짜! 제발! 한 번만, 제발! 가게 해주세요! 제발요! 가자! 안 돼! 아, 노란불 안 돼! 안 돼! 노란불 안 돼! 아, 씨발! 아.
Holding on,
아.
it was
야, 그래도 중복인데.
responsible.
아, 일단은 다음 천장 실패하면은, 예, 맞아 있습니다, 님들. 다음 도전 맞아 있어요. 예, 아. 아, 기세 개 좋았는데, 아. 야, 근데 다음 도전 맞아 있어? 실패하면 돼, 한 번만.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어. 아. 아, 일단 제접하겠습니다.
And I didn't think.
아.